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현재 남해안과 전남, 경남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리고 있고 경북에도 약한 비가 오고 있는데요. 오에서 삼십, 많게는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린 후 오늘 저녁부터 비가 그치겠습니다. 하늘만 흐리겠습니다. 한편 오늘 늦은 밤에는 다시 전북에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전북에서 시작되는 비는 충청 남부 지역으로 확대되고 내일 새벽에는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비가 내리겠는데요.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청 북부에 사십에서 팔십, 많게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오겠습니다. 반면 충청 남부와 전북에는 내일 오전 중 비가 그치겠지만 남부지방에는 오후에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충청 남부, 전북과 경북 북부에 이십에서 사십, 많은 곳은 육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고 그 밖에 남부지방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흐려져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 인천, 청주 이십오 도, 세종과 춘천 이십삼 도로 후텁지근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이십팔 도, 대전, 세종 이십구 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흐리다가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속초 이십육 도, 강릉과 울진 이십팔 도입니다. 남부지방은 흐린 가운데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광주와 부산 이십오 도로 아침을 맞이해서요. 낮 동안 전주, 대구 삼십일 도까지 올라 무덥겠습니다. 전해상 구름 많거나 흐린 가운데 서해와 동해상에서 비가 내리겠고요. 물결은 서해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중부지방에는 목요일에도 비가 계속되겠고 중북부지방은 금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후 하늘에는 구름만 많은 가운데 토요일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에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